반갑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이제 그 전구업진언부터 이제 개법장 진언까지 이제 이 설법을 했습니다. 이제. 자, 이제 이 개법장 진언까지는 어느 경전을 독송할 때, 독송할 때 그 읽는 경전이다 보니까 이건 굳이 천수경을 독송할 때 읽는 거로 이제 맥락을 잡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일반 경전에 대한 그 모든 경전을 독송할 때 읽는 그 맥락으로 이제 개법장 진언까지 이제 했습니다. 이제 오늘, 이제 오늘은 이 이제 천수경의 첫 구절, 이제 천수천안, 어? 간자재, 어? 보살 강대엄마 무예 대비심 대다라니 개청이라고 그랬어. 우리가 이제 이 자, 이제 관자재 보살님이나 관세음보살님은 제가 이제 그 반야심경 때 누누이 이제 설명을 드렸어. 이제 이 천수천안이란 무엇이냐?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천눈과 천손을 지니신 이제 이 관세음보살님을 이제 천수천안 이제 관세음보살이라고 해요. 이제 이거는 그냥 이제 숫자적으로, 어, 그냥 천수천안이지, 이제 우주적인 볼 때는 모든 것을 이 어떤 다 자제하게 내려다 보시고 자제하게 모든 중생들의 그 소리를, 어? 다 듣고 계시는 것을 이제 그만큼 이제 천수천안이라는 거로 이렇게 숫자를 크게 만들어진 거야. 어? 이 손 안에 보통 이제 우리 관세음보살님 천수천안 관세음보살 보면 이 손바닥 안에 또 눈이 달려, 눈이 있어. 상징적인 거지. 이제 천수천안은 상징적인 이제 그 표현을 이제 우리가 이제 그렇게 많다는 것을 이제 표현한 건데, 원래 이제 그 이 우주의, 우주의 모든 자세한 소리까지도 근본의, 근본의, 우주의 근본의 소리까지 듣는 분이 이제 관세음보살의 이근원통이라고 했어. 이제 뿌리부터는. 그러니까 근본의 소리를 듣는 그 듣고, 어, 뚜렷이 통한다. 소리에 어, 뚜렷이 통하는 것을 이근원통이라고 했어. 우리는 이제 일, 이 듣는 소리가 이제 한정돼 있잖아. 우주의 그 미세한, 어? 그 미세한 소리는 듣질 못해. 그냥 우리 앞에 펼쳐지는 이제 바람 소리, 새 소리, 또 이제 쉽게 말하면 이제 뭐, 음, 에어컨이나 방에 있을 때는 에어컨이나 이제 선풍기 돌아가는 소리, 어떤 음악 소리, 이제 우리가 듣고자 하는 소리만 들어. 어? 이제 펼쳐지는. 그렇지만 저 멀리 있는 소리는 듣질 못해. 왜?
자, 저쪽에서는 차, 차들이 막 지금 내 앞에는 달리는, 달리면은 차 소리는 들려. 그렇지만 저쪽에 멀리서 있는 소리는 우리는 이제 그 들, 들리는 것이 반경이 정해져 있어. 어? 소리를, 소리를 정해져 있지만 이 관세음보살님은 그 근본부터는 우주의 소리를 듣기 때문에 어디서 유럽에서 움직이는 소리든 뭐 미국에서 움직이는 소리든 그것이 이제 듣고자 한다면 다 들을 수 있는 이제 그런 이근원통이 이제 열려 계신단 말이에요. 우리는 한정된 소리를 듣는 것을 이제 우리의 입장에서 보면 이근원통이 거기까지야. 그래서 강대원만이라고 써. 강대원만. 이제 원이란 뚜렷하다고 써. 뚜렷한, 뚜렷하게 가득 찬 걸 얘기해. 우주, 우주가 가득 찼잖아. 어, 우리가 이제 빈틈이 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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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렇게 보면 뭐, 그 허공이라는 것은 있지만은 저 우주에 그 뭐 보면 별들도 다 각자의 자리에서 다 빈틈없이 있어. 그러니까 뚜렷이 모든 것이 이제 다, 어? 빈틈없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와, 이와 같이 강대원만이라는 것은 이제 넓고 크게, 이 대라는 의미는 뭐냐면 여기서 이제 강대라는 말은 우주를 상징을 하는 거야. 우주를. 뭐 저 우리가 이제 이게 뭐 지구가 크다시, 어, 큰, 크다는 의미를 보면 안 되고 우주를 보는 거야. 우리가 저 위에 비행기 타고 하면 지구가, 어, 조그맣게 보이잖아. 그리고 결론은 우주 입장에서 보면은 지구 조그맣게 보이는 거 가지고 강대하다고 할 수는 없거든. 그러니까 우주 자체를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관자재보살님은 강대한 그 우주를 주관하고 계시는 분이기 때문에 강대하고 원만하다 이 말이야. 모든 것이 뚜렷하게 다 차 있어. 어? 빈 것이 없다 이 말이야. 어? 그래 원만이라는 것은 빈 곳이 없다. 뚜렷하게 다, 어? 다 차 있다. 법, 어? 그리고 무의 대비심, 무의 대비심. 무애라는 것은 걸림이 없다는 뜻. 어? 그래서 내가 이제 전번에도 얘기했죠. 관세음보살님의 처음에 이제 때 관세음보살님은 대비심을 가지고 계시다고. 대자, 대자심을 가진 것이 아니라 대비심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대자 대비 대의대사 사무량심이, 어? 거기서 나오는 거라고. 모든 것은 중생을 가엾이 여기는 마음에서, 크게 가엾이 여기는 마음에서 사랑하는, 어? 사랑을 베풀려고 하는 마음, 또 중생에게 기쁨을 주려고 하는 마음, 또 아낌없이, 어? 주고자 하는 마음, 이 사무량심이 이제 거기서 나온다 이 말이야. 대비심에서. 우리는 무조건 이제 이 자를 먼저 대, 이제 대자가 먼저 들어가면은 이것이 잘못하면 차별적인 이제 그 세계 사랑을 베풀게 돼. 뭐 아가페적인 사랑이냐, 에로스적인 사랑이냐, 이제 그러지만은 이 관세음보살님의 대비심은 우주가 돌아가게 하고 모든 그 자연 순환이 돌아가게 하는 그 근본이기 때문에 어? 그냥 아낌없이 주는 거야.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베풀고, 어? 햇빛을 우리가 햇빛이 어? 지구에 쬐여서 모든 생명이 살아나듯이 어? 햇빛도 아낌없이 주는 것이고, 또 거기서 또 아낌없이 우리 어? 주, 주는 데서 우리가 농작물을 풍년이 되면 또 기쁘잖아. 어? 그러면 그것도 기쁨을 주는 거고, 아낌없이 모든 이 우주의 그 뭐 근본에서 바라볼 때는 우리한테 아낌없이 줘. 근데 우리는 이제 그거를 모르고 이제 자기 어떤 이익에 의해서 어? 뭐 바람이나 비나 이런 것을 이제 이 차별적인 망상을 일으킨단 말이야. 하지만은 주는 것은 똑같이 줘. 어? 그 시기에 맞춰서. 또 바람이 불으니 태풍이 오니 안 좋은 것이 또 싹 날아가고, 또 맑은 구, 어? 구름이 어? 펼쳐지는 또 그런 광경이 벌어지듯이 이 걸림없이 줘. 우리한테는 자비심을 줘. 무의 대비심, 걸림없이 대비심을 펼치는 거야, 우리한테. 어? 그래 이 천수천안 관자재보살 강대엄만 무의 대비심 대다라니 개청은 이제 내가 이제 그 본뜻을 간 세움 관자재 보살님의 본뜻을 깊이 생각해서 이제는 관음보살님께 이제 청하는 거야. 어? 우리에게 관음보살님의 그 뜻을 분명하게 알게 하여 주옵소서 하고 이렇게 이제 청하는 것이 이 천수경의 제일 첫머리란 말이야. 어? 정구업지론부터 개법지론까지는 모든 경전이 읽을 때 아, 앞에 나오는 이제 독송하는 경전이라고 하면은 이제는 <clears throat> 이 천수경의 모든 첫머리가 천수천안 어? 그 강대엄만 대자대 이제 무의 대비심 대다라니 어? 요것이 이제 우리가 이제 그 관자재 보살님의 그 아낌없이 주는 우리의 그 마음이 어? 그 사랑을 우리가 깊이 이제 인식하고 깊이 자각하고 이제 정중하게 이제 머리 숙여서 청하는 것이 이제 대다라니 개청이라. 머리 숙여서 내가 이제 어떤 신앙적인 이제 어쨌든 관자재 보살님은 이제 불교에서는 이제 관자재 보살님으로 나타나시고, 또 저 기독교에 보면 하나님으로도 나타나고, 또 저기 이슬람에 가면 알라 신으로 나타나고, 도교에 가면 서왕모 이런 여러 신으로 나타나고, 이제 각자의 그 이제 그 종교마다 나타나는 이제 신으로 대변된단 말이야. 근데 이제 우리가 그, 그걸 몰라서 그런 것이지. 어? 그냥 내 종교 안에서 우물하는 개구처럼 내 종교 안에서만 관자재보살이란 칭호에 거기에 어? 꽂혀서 그런 것이지. 이제 이분은 이 우주를 주관하는 분이라 모든 세계에 가서는 그 나라에서 최고 신이 되는 거예요.
어? 옛날부터 내려오던 신, 최고의 신이 돼서 우주를 주관하면서 또 그 주관하는 가운데 또 중생의, 중생들을 또 거기에 주관을 하고 계신다. 그래서 내가 이제 머리 숙여서, 어? 삼가 머리 숙여서 받들어 청합니다. 이게 이제 대다라니 개청이라. 그러니까 대다라니라는 것은 뭐냐면 다라니라는 것은 내 주, 이제 진언은 내 말에, 어? 어떤 소리의 파장, 어? 그러니까 빈 골, 골짜기에 소리 한번 돌 하나 떨치면 땅 울리잖아. 그러니까 우주에 항시 관음보살님은 우리에게 눈을 일러줘. 소리로, 어떤 소리로 우리에게 이제 그, 어? 소리를 들으면서 이거는 통해 그 우주의 법칙과 작용에 대한 것을 소리를 눈에 이제 들려주는데, 우리는 이 번뇌의 그 망상 때문에 그 진짜 소리를 못 듣고 있는 거예요. 어? 그렇지만 내 마음이 고요하면, 골짜기에, 빈 골짜기에 고요하면 물소리 하나 떨어져도 땅 울리는 소리가 나잖아. 이것이 이제 우리가 이제 마음을 비워서 이제 그 모든 가라앉을 때, 어? 가라앉을 때 부처님의 관세음보살님의 그 모든 소리를 다 또 같이 동화가 되는 거야. 동화돼서 내가 스스로가 이근원통이 열리는 이제 원리가 되는 거예요. 무조건 이근원통의 이제 수행의 결과도 있지만은 또 내, 내 마음이 흔들리지 않을 때 이제 이근원통은 자동적으로, 어? 이 들리는 거예요. 굳이 뭐 우주의 소리를 다 들으려면 내가 골치 아파. 세상을 못 살아. 어? 내 전번에 천안통에, 천안통에 눈이 열려가지고 살려면 절대 못 살아. 왜? 천안통으로 열려가지고 천안통으로 보면 다 먼지로 보여. 먹지를 못해. 내 생활을 못해. 어? 그렇지만 중생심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우리가 먹고 마시고, 어? 옷 입고 돌아다니는 거지. 어? 어떤 시-, 우리는 보통 신통력을 굉장히 원한단 말이야. 어? 신기하니까. 그렇지만 그 신통력이 올-, 그 관세음보살님이나 이런 그런 경지에 올라가면 우리는 절대 못 살아. 중생 속에서 소-, 살지를 못해. 우리가 지금 현재 중생 속에 있는 것은 중생 속에서 지금 살라고, 어? 그 누리라고 하는 것이지, 어? 여기서 벗어나려고 생각하면 안 돼. 중생 속을. 그러면 이 큰 문제가 발생을 해. 내가 못 살아. 세상 가서 타협을 못 해. 왜? 뻔히 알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중생 속에서 같이 타협하면서 또 부-, 부비면서 비비면서 막 다투면서 또 이런 것도 이제 하나의 그 중생 속에 살아가는 하나의 또 방편이니까 방편으로 봐야지 이것을 번뇌다 뭐다 괴로움이다 이렇게 보면은, 어? 세상은 살기가 힘들어. 그냥 방편이다.
또 내가 또 수행하는 과정에 바닷물에 들어가는, 어? 바다에 합쳐지는 과정이다. 이렇게 이제 바라보면 돼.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 진심으로 이제 무의 대비심 대다라니, 대다라니는 진언이라고 하죠. 진언은 내가 하는 말, 말에 시대신주, 시대명주, 시무상주, 시무 등등주의 그 말이 어떤, 어떻게 나오냐면, 나오냐에 따라서 관세음보살님의 대다라니, 어? 신묘장구 대다라니가 펼쳐지는 것이고, 또 진언이 펼쳐지는 거야. 정구업 진언이 펼쳐지는 거고. 그러니까 모든 것은 나에 의해서 이제 모든 것이 이제 관자재 보살님 우리한테 이, 이제 이임을 하셨어. 창조의 심과, 어? 모든 것을 대다라니를 또 이렇게, 어? 펼쳐 보이시라고, 펼쳐 보이라고 우리한테 이제 이임을 하셨어. 우리는 우리가 스스로가 이제 관자재 보살이 돼야 돼. 이 천수, 천수경에서 보면 이제 우리는 이제 그분이 어떤 분이란 것을 알, 알고, 이제는 이제 내가 이제 관자재 보살이 돼야 되는 이제 그런 수행력을 키워야 되는 이제 가장 기초적인 이제 오늘 법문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이제 오늘은 이제 이 관자재 보살님이나 관세음보살님을 이제 머리 숙여 이제, 응? 청하니까, 왜냐면 제자는, 제자는 스승을 따라가려고 노력을 하잖아. 스승의 가르침에. 그와 마찬가지로 이제부터는 이제 관세음보살님에 대한 우리는 이제 제자가, 제자가 돼서, 어? 불자가 돼가지고 이제 간자, 관세음보살님의 그 어떤 행원력이나 이제 대비심 이것을 따라가게 하는, 이제 따라갈, 따라가려고 서원을 세우는 거야. 머리 숙여서 이제 청하는 거야. 어? 이제 대비심 대다라니를, 어? 청하는 이제 입장에 있다. 오늘은 이제 관세음보살님께, 어? 내가 머리 숙여서 이제 관세음보살님의, 어? 뒤를 이어서 우리가 이제 이임받은, 이임받은 그 뒤를 이어서 이제 관자재보살님, 관세음보살님의 뒤를 따르겠습니다. 그대로 행하겠습니다. 하고 이제 딱 우리가 이제 이 서원을 세우면서 발표를 하는 거야. 오늘은 발표의 날이야. 우리가 이제 자각을 해서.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